배가 너무 고파가지고요. <laughs> 발품을 너무 팔았더니 <laughs> 복숭아요. 이번에 장날에 사온 복숭아 먹으려고요. 아, 저는 딱딱이 복숭아를 좋아합니다. 딱딱이 복숭아. 어우, 더워라. 음, 맛있어요. 와, 오늘 진짜 무지 덥네요. 무지 더워요. 아, 벌에 쏘이고 나서요, 정신이 하나도 없더니만 그래도 다행히도요, 벌, 벌 쏘인 자국의 자리가요, 하나도 안 부었네요. 희한하네. 하나도 안 부었어요. 신기하게. 진짜 일곱 방 물렸는데. 우와. 팔에는요, 네 방 물리고 다리 세 방 물리고. 그래도 행복합니다. <laughs> 산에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우, 맛있다. 어우, 배고파요. 여러분들도요, 배고프신 분들 뭐라도 드십시오. <laughs> 저는요, 이거 먹고요, 또 열심히 힘내서, 힘내서 열심히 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